안녕하십니까. 월드부동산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남향집 반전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동구 성내동에 있는 남향집 투룸입니다. 남향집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입니다. 남향집은 남향은 가장 선호한 향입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햇빛이 들기 때문입니다. 냉난방 비용이 적게 들어갑니다. 여름에는 좀 덜 덥고 겨울에는 따뜻합니다. 전기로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채광이 잘 되기 때문입니다. 반전세 정보입니다. 보증금은 1억 8천만 원이고 월세는 15만원입니다. 관리비가 5만원 있고 주차를 하는 경우는 주차비가 별도로 5만원 있습니다. 보증금에 대한 안정성입니다. 1억 8천만 원에 어느 정도 안전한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공동주택 가격 부동산 정보광장에 들어가서 보니까 2억 100만 원입니다. 1월 126% 했을 때는 2억 5,326만 원까지 안전합니다. 전용 면적은 39.84제곱미터로서 12.05평입니다. 공급 면적은 50.04제곱미터로서 15.14평입니다. 건물 전체 연면적은 381.4제곱미터입니다. 방이 2개고 욕실이 1개입니다. 향은 정남향입니다. 학세권으로서 성내중학교, 초등학교가 근처에 있고 역세권으로서 강동역, 강동구청역 등이 있습니다. 공세권으로서 올림픽공원을 근처에 두고 있습니다. 성내동입니다. 교통은 사통 8달 발달되어 있습니다. 지하철 역세권으로서 출퇴근이 편리합니다. 강남권 생활문화입니다. 직주 근접이죠. 강남 4구는 강남, 서초, 송파, 강동입니다. 빠른 입주가 가능합니다. 강동구 성내동은 보안이 잘 되는 청정도시입니다. 관공서 밀집지역으로서 구청, 경찰서, 소방서, 보건소 등이 근처에 있고 강남 4구로서 강남권 생활문화권입니다. 지하철은 5호선, 8호선, 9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데 5호선인 경우는 강동역 천호선, 8호선인 경우는 강동구청역 천호역이고 9호선인 경우는 올림픽공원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계약을 하는 경우는 등기상 증명서를 확인한 후에 계약을 하게 되겠고 이때는 근저당도 확인을 한 후에 계약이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국세와 지방세는 본 건축물에 완납된 상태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축물에 대한 알뜰한 정보입니다. 건폐율은 59.7%고 용적률은 199.37%입니다. 본 건축물은 2013년도에 준공돼서 상태가 깔끔합니다. 2층에서 5층까지 되어 있는 건축물입니다. 토지에 대한 정보입니다. 지분은 25.1제곱미터로서 7.59평이고 대지 전체 면적은 191.3제곱미터로서 57.87평입니다. 국토계획법은 도시지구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다른 법령으로는 가축사육 제한구역, 교육, 환경보호구역, 대공방어 협조구역, 병안전 제3구역, 과밀억제권역, 공장 설립은 제한되는 지역입니다. 환경에 대한 알뜰한 정보입니다. 마트는 근처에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가 있고 하남에 있는 스타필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학교는 한체대를 위시하여 동북, 둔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이 있고 가까이는 초등학교와 중학교도 있는 강동 8학군 지역입니다. 한강다리, 강북 연결이 쉽습니다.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 암사대교, 강동대교. 고속도로는 경부, 중부, 수도권 제1순환, 올림픽대로. 공원은 올림픽공원, 한강시민공원, 1자산공원. 병원은 큰 병원으로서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금융기관은 근처에 많이 있어 이용하기 편리한 상태입니다. 반전세, 전세, 월세 등은 1개월이 지나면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가 좋은 월세 또는 전세, 반전세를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지역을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 강남 생활문화권 강동구를 선택을 하면 후회가 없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